안녕하세요. 얼마 전 이혼한 30대 여성입니다. 법적으로 완전히 남남이 된 지는 한 달이 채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그런가 아직 무뎌지지가 않아서 지금도 생각만 하면 속이 너무 답답하고 그래요. 그런데 주변에는 다들 좋은 일을 앞두고 있는 친구들만 있다 보니 제 속 터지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올 수밖에 없던 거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된 연유를 이야기하려면 일단 남편이란 작자부터 어떻게 만났는지 말씀드려야겠네요. 남편하고는 같은 대학 선후배 사이였어요. 물론 알고 지내는 몇 년 동안은 남녀 사이라기보다는 그저 오빠 동생에 불과했지만요. 그러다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한 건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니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런데 저는 어머니랑 사이가 정말 각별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 어머니가 재혼도 안 하시고 저 하나만 바라보고 저 하나만 지극정성으로 키워주셨으니까요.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어엿한 사회인이 되었을 땐 이제 제가 받았던 그 사랑을 돌려드릴 생각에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어이없는 사고로 돌아가시고 나니 솔직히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이런 말 뭐하지만 그냥 따라가 버릴까 하는 마음까지 들었다니까요. 그런데 그때 그런 저를 붙잡아준 사람이 바로 지금의 남편이었어요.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렇다고 뭘 얼마나 대단한 걸 해준 건 아니었지만 아침 저녁으로 제 안부 물어주고 저 힘내라고 출근길에 저희 집 앞에 들려서 커피 들려주고 그런 세심한 챙김에 제가 많이 의지를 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이런 상황을 알게 된 외가 식구들이 좋은 사람 같으니 한번 만나보라대요. 참고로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저 키우시는 동안 외가 식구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외삼촌의 도움으로 어머니는 계속해서 직장 생활을 이어나가실 수 있었고, 외할머니가 건물을 어머니한테 일찍이 증여해 주신 덕분에 경제적인 곤란도 피해갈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외가 식구들이 남편을 좋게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도 제가 남편과 교제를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였답니다. 남편과는 이후로 3년을 만났는데 만나는 동안 드라마에서나 나올 듯이 격정적이고 불같은 사랑을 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늘 한결같고 별탈 없는 날들이었어요. 그리고 그때도 저는 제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남편이 제 옆에 있어줬다는 것에 대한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었기에 결혼은 당연히 남편이랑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결혼하자고 했을 때 고민 없이 좋다고 했고요.
그런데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솔직히 저는 여러 가지로 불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중 그나마 아버님은 워낙 말수도 없으셨고 그래서 잘은 모르겠지만 어머님은 아니셨어요. 남편이 말하길 이미 제 가족관계라던가 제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드렸으니 껄끄러운 이야기는 안 해도 될 거라고 했었는데 어머님께서는 마치 아무것도 모른다는 표정으로 이것저것 저희 부모님에 대해서 물으셨으니까요. 특히나 일찍이 돌아가신 아버지에 관해서 물으실 때는 저도 생각지도 못했던 질문을 자꾸 던지셨는데 그럴 때마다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는 제 자신이 얼마나 한심하게 느껴지던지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신 사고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시는 것도 너무 불편했어요. 특히나 보상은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받았는지 그런 걸 물어보시는데 얼마나 껄끄러웠는지 몰라요. 그나마 남편이 뭘 그런 것까지 물어보시냐며 중재를 해주지 않았다면 정말 눈물 콧물 흘리며 뛰쳐나올 뻔했다니까요. 어머님은 저에게 부모님이 두 분 다 안 계시니 당신 아들은 처가가 없는 거 아니냐며 사위 대접도 못 받게 생겼다, 그게 생각만 해도 속이 상한다 말씀하셨고 지금 돌이켜보면 그런 말씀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셨던 어머님이 예의가 없으셨던 건데 왜인지 그때는 제가 괜히 죄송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더군요. 그리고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졸지에 남편이 손해보고 결혼한다는 식으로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그렇게 얼떨결에 집도 차도 제가 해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집도 차도 전부 다 남편 이름으로 해야 된다는 어머님의 억지는 따르지 않았지만요. 아무튼 그렇게 신혼살림을 차렸고 남편과의 사이는 예전과 다를 바 없이 무난했어요. 하지만 그런 저희가 한 번씩 부딪힐 때가 있었는데 그건 바로 시댁 이야기, 돈 이야기가 나올 때였습니다. 특히나 어머님은 결혼 당시에도 말도 안 되는 혼수를 요구하셨는데 제가 들어드리지 않았거든요. 그랬더니 그때부터 걸핏하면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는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기 시작하셨죠. 한 번은 제가 신혼이고 하니 좀 좋은 그릇을 써보고 싶은 욕심이 들었어요. 그래서 브랜드 그릇 세트를 장만했는데 그걸 굳이 저희 찬장을 다 열어보시다가 발견하시곤 이게 얼마짜리냐며 이런 거 남한테 보여줄 것도 아닌데 대충 쓰면 되지 돈이 썩어나서 이런 데다가 쓰냐. 또 제가 좋은 브랜드 가방이 몇 개 있었는데 그걸 어머님이 저 몰래 저희 드레스룸을 뒤지시다 발견하시곤 지는 아주 쌓아놓고 살면서 지 시애미랑 시누는 한 개를 안 사주냐며 제가 어머님과 시누 수준을 무시해서 그렇다는 억지를 쓰기도 하셨죠. 그리고는 어떻게든 제 걸 뺏어가려 하시는 걸 저도 목에 핏대 세워가며 안 된다고 막은 적도 있네요.
하지만 그래도 이때까지만 해도 또 시작이구나 하고 넘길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지난 연말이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어머니 앞으로 되어 있던 건물이 저에게 왔는데 사실 말이 건물이라고 하지만 4층짜리의 소위 꼬마 빌딩이라서 제가 앉은 자리에서 떼돈을 벌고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저 직장 생활로 버는 수입에 별도로 월세가 들어오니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정도였지요. 그런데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그 월세 이야기가 나왔고 어머님이 제가 그 월세를 관리한다 하니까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하시더라고요. 왜 월세를 네가 관리하냐 그러면 내 아들은 뭐냐 하시는데 저뿐만 아니라 이때는 남편도 황당함을 감추지 못하더라고요. 결혼 전부터 줄곧 제가 해오던 건데 그리고 건물이 제 거니 당연한 거잖아요. 하지만 이런 제 상식이 어머님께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은 제가 남편을 무시하는 거라는 둥, 결혼했으면 공동재산인데 왜 저 혼자 독식하냐는 둥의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며 저에게 화를 내셨으니까요. 그리고 이 일로 어머님과 제 사이의 감정의 골이 깊어져 연초까지 그 어떤 연락도 주고받지 않았죠. 설에도 찾아가지 않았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어머님이 설에도 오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제대로 반성하고 용서를 구할 것이 아니면 당신 눈에 띄지 말라면서요. 그리고 저는 반성할 일도 용서를 구할 것도 없었기에 어머님이 말씀하신 대로 찾아뵙지 않았던 거죠. 물론 남편은 그래도 그냥 말이라도 죄송하다 하면 될 거 아니냐 했지만 당시 제가 판단하기에 매번 말도 안 되는 어머님 말씀에 제가 조아리고 허리를 숙여대다간 평생 끌려다니며 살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아니라고 안 가겠다 한 거였죠. 그런데 이때 저는 솔직히 남편이 제 입장을 이해해 줄 줄 알았어요. 남편 본인도 어머님이 억지를 쓰고 계시다는 건 알고 있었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설 때도 찾아뵙지 않았고 한동안은 불편한 듯 편하게 살겠구나 싶었는데 4월의 마지막 주말이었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느지막이 일어나 간단히 점심 식사를 하려는 찰나였는데 현관벨이 울렸습니다. 그래서 밖을 확인하니 어머님과 신우가 와 있더라고요. 황당했지만 그렇다고 문전박대를 할 순 없었으니 얼떨결에 집안으로 그 두 사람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집안으로 들어오는 두 사람의 눈은 말 그대로 이것저것 훑어보느라 정신이 없었죠. 늘 그런 식이었으니 별로 놀랍지도 않았지만요. 아무튼 제가 주스 한 잔씩 따라주고는 어쩐 일로 오셨냐 물었습니다. 참고로 남편은 주말 아침마다 축구를 하러 갔기에 그때 집에 없었고요.
어머님은 주스 한 잔을 거의 원샷하듯 들이키시고는 당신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셨다더니 말씀하시기를 제 건물 1층에서 신우랑 카페를 해야겠답니다. 당신도 집에만 있기가 갑갑하고 신우는 체력이 약해서 직장 생활은 어려워하니 이참에 두 사람이 같이 카페라도 해볼까 한다나요? 그리고 제 대답은 당연히 안 된다였어요. 일단 제 건물에는 이미 카페가 들어와 있었고 그 카페 주인은 사촌 동생이었거든요. 그렇다고 공짜로 하고 있던 것도 아니고 월세 따박따박 내가며 하고 있었고요. 하지만 어머님이랑 신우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면 단언컨대 절대로 월세를 낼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가족이니 어쩌니 해가며 그냥 눌러앉을 게 뻔했죠. 그리고 카페 일이라고 성실히 할 사람들도 아니었어요. 특히 신우는 대학을 졸업한 뒤 아르바이트만 전전하며 지내는 사람이었는데 그나마 아르바이트도 한 곳에서 6개월 이상 한 적이 없었으니 아무튼 멀쩡히 장사 잘하고 있는 사촌 동생을 두고 제가 그 두 사람에게 자리를 내줘야 할 이유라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내도 정말 요만큼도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일로 난리가 났어요. 어머님은 저더러 너는 시애미 알기를 뭘로 알길래 이거 하라 저거 하라 하면 한 번을 내하는 법이 없냐며 이래서 부모가 중요한 거다 가정교육이 중요한 거다 하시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저도 그럼 신우는 부모님이 두 분 다 계셔서 저러고 사냐 했더니 이제 내 딸이 뭐가 어때서 그러냐며 악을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때는 저도 부모 어쩌고 하니까 솔직히 눈에 뵈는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더러 차라리 저한테 부탁한다고 사정이라도 하시면 모르겠는데 저한테 뭐 맡겨놓으셨냐고 뭐가 그렇게 당당하시냐고 동네 양아치도 이렇게 뻔뻔하게 돈 뺏으려 들지는 않겠다 뭐 그런 식으로 비아냥거렸네요. 사실 돈 몇 푼 가지고 유세 부리는 게 얼마나 꼴값이고 우스운 일인지 아는데 자꾸 저를 무시하고 드니까 저도 그렇게 말이 나갔던 거죠. 아무튼 그러고 나니까 어머님이 저한테 쌍욕을 퍼부으시며 신우 데리고 나가셨어요. 하지만 끝난 줄 알았던 상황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동안 심장이 벌렁거리고 가라앉지 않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일찍 남편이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좀 전에 어머님이랑 통화를 했다며 저더러 어머님더러 돈 없으면 납작 엎드려 기라 그랬냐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당신이 아는 내가 그런 말을 할 사람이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럼 뭐 어머님이 거짓말이라도 하셨다는 거냐며 이러나 저러나 제 잘못으로 몰아갔고요. 그리고는 급기야 남편이 어머님 기분 좀 맞춰드리고 살면 안 되냐면서 어차피 저는 어머니도 안 계신데 그럼 그냥 시어머니를 어머니다 생각하고 따르면 되지 않냐고 자기 어머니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네 어쩌네 하는데 정말이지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던걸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은 나를 딸처럼 생각해 주시냐 물었습니다. 당신이 보기에 어머님이 신우를 대하는 거랑 나를 대하는 거랑 같아 보이냐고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어머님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고 어떻게든 오로지 제가 숙이고 들어가기만을 바랬습니다. 그러더니 급기야는 한다는 말이 그러면 앞으로 자기는 회사 월급 받아서 전부 다 시댁에 주겠다대요. 어머님이나 시누나 어떻게든 돈을 벌어보려고 저한테 부탁을 했을 텐데 제가 안 들어줘서 이렇게 되었으니 그 책임을 자기라도 져줘야 하지 않겠냐면서 말이죠. 그래서 그러면 그냥 이혼을 하자고 했어요. 이혼하고 아예 시댁에 들어가서 당신 부모님이랑 여동생이랑 걷어먹이며 살라고요. 막말로 내가 무슨 자원봉사자도 아니고 당신이 지금도 우리 가정에 기여하는 바가 되면 얼마나 된다고. 그런데 이제 월급까지 안 가져오겠다 하니 그럼 내가 당신을 왜 걷어먹여야 하냐? 나 그런 취미 없다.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말하는 싸가지가 있네 없네 하더니 그대로 자기 핸드폰하고 차키 들고 나가는 거 있죠? 그래서 나갈 테면 나가라고 그리고는 저도 바로 현관 비밀번호 바꿔버렸네요. 그런데 지 잘났다고 나갈 땐 언제고 다음날 저녁이었는데 현관문 밖에서 삐리릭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폰으로 내다보니 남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뭐 하냐니까 왜 현관문이 안 열리냐면서 비밀번호 바꿨냐고 성질을 내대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 바꿨다. 내 집인데 내가 바꾼 게 무슨 상관이냐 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저더러 진짜 해보자는 거냐면서 너 이러면 나랑 못 살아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는 자기까지 저를 떠나면 제 옆에 누가 있기나 하겠냐면서 애비애미 다 죽고 남편한테 버림받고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겠냐는 거였죠. 그리고 그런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정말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더군요. 내가 한 이불 덮고 살던 사람이 이렇게 비열한 사람이었나 싶은 게. 그런데 그때 사실 제 옆에 외삼촌하고 사촌 동생이 다 있었어요. 제가 당장 월요일에 남편은 출근해야 하니까 분명히 지 옷이든 뭐든 가지러 올 것 같았고 그러면 단둘이 마주쳐야 하는데 그게 왠지 겁이 나서 와달라고 부탁을 했어가지고요. 그러니 저희 외삼촌과 사촌 동생까지 남편의 막말을 다 듣게 되었죠. 외삼촌이 뭐 저런 놈이 다 있냐 하시면서 단박에 뛰쳐나가셨어요. 사촌 동생도 같이요. 그리고 저희 사촌 동생이 지금은 카페를 하고 있지만 원래 유도선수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동시에 두 부자가 남편을 가로막고 서가지고는 방금 뭐라 짓거렸냐 다시 말해봐라. 그러니까 저한테 막 퍼부어댈 땐 언제고 찍소리도 못하더라고요. 자기가 홧김에 한 말이지 진심은 아니었다 뭐 그런 뜻이 아니었다 해대면서 말해요. 그 꼴이 얼마나 우습던지.
아무튼 그런 소리까지 듣고도 남편이랑 살겠다 생각하면 제가 말 그대로 배알도 없는 X 아니겠어요? 남편한테 헤어지자 했습니다. 네 말대로 부모도 없지만 그렇다고 너라도 있어달라고 매달릴 만큼 나 궁하지 않다고 너 같은 건 트럭으로 갖다 줘도 싫다 그랬네요. 그리고 그제서야 남편이 사람이 살다 보면 말실수도 하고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며 자기도 제 말이 거슬렸던 적이 한두 번 있던 게 아닌데 자긴 다 참았답니다. 그런데 저는 왜 못 참아주냐면서 너무하네 어쩌네. 하지만 그러던지 말던지 결국 협의이혼으로 잘 마무리되었어요. 제가 타던 차 남편한테 준다고 했거든요. 그거라도 줘야 먹고 떨어져 나갈 것 같아서 그런 거니 바보같이 그걸 왜 줬냐 그러지는 마셔요. 저한테는 그런 거라도 주고 남편에게서 벗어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었답니다. 남편한테는 지금도 사실 연락이 와요. 자기가 반성 많이 하고 있고 시부모님도 신우도 저한테 많이 미안해하고 있다면서 이번 일을 통해서 우리 진정한 가족으로 거듭날 수는 없겠냐? 한마디로 개수작 부리는 거죠. 물론 저는 웃기고 앉았다고 됐다고 했고요. 그리고 어디 가서 죽어도 소식 전하지 말라고 했네요. 하나도 안 궁금하고 알고 싶지도 않으니까. 그래도 쪽팔린 것도 없나 봅니다. 계속 미안하다 기회를 달라 해대는 거 보면 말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정말 요만큼도 흔들리지 않을 거니까요. 하늘에 계신 부모님이 저를 보시고 더는 걱정하고 눈물 지으시는 일 없도록 살 겁니다. 제 인생은 제 거니까요.